오늘은 제가 이 숨은 보험금 찾기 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됐던 일이 있어요. 보험 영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처음으로 보험금을 좀 그래도 많이 찾아준 저의 첫 번째 고객님이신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시장에서 화재보험이 잘 가입이 되어 있는지 점검을 해드리는 그런 활동을 잠깐 했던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 만났던 어머니예요. 이쪽 매장에 가가지고 어머니 화재보험 잘 가입되어 있는지 지금 점검을 해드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괜찮으시다면 증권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요청을 했는데 흔쾌히 한번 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제일 위쪽에 있는 이 가게 소재지부터가 잘못되어 있더라고요. 어머니 가게가 여긴데 이상한 데에다가 소재지가 돼 있어. 그래서 어머니한테, 어머니 혹시 여기 소재지가 이쪽으로, 주소가 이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아시는 곳이에요? 했더니 전혀 모르는 곳이라고 이상한 데에다가 가입을 해놨더라고요. 어머니 이거 소재지가 잘못되어 있는데 알고 가입하신 거 했더니 몰랐대. 그냥 설계사가 이렇게 하라고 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려 보험료를 10만 원씩 납부를 하고 계셨는데 납입한 기간이 꽤 길었어요. 상당히 오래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오래된 기간 동안 큰 사고가 없었으니 망정이지 불났었으면은 제대로 보상도 못 받고 보험료는 보험료대로 날리고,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제대로 설계를 해서 어머니한테 제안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가 어느 정도 저한테 신뢰를 가졌는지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사실은 어머니가 몇 달 전에 밖에서 넘어져가지고 머리를 한번 크게 다친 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입원을 한 적이 있다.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보험을 가입한 설계사한테 이제 입원비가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하려고 연락을 했는데 한번 방문을 해달라 했더니 바쁘다고 계속 미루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나쁘셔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보험료를 안 낸 거야. 그래서 제가 확인했던 당시에는 이미 그 보험을 실효가 돼 있었죠. 근데 그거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당장 보험이 실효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때 사고 당시에 그 보험이 유지가 되어 있다면은 보험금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지금에는 보험이 실효가 됐지만 그때 사고 났었던 당시에는 이 보험이 유지가 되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머니 이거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하고 봤더니 외상성 뇌출혈 진단비가 딱 있었던 거지. 무려 1,000만 원이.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이거 다쳐서 이렇게 머리 다쳤으면 이거 받을 수도 있을 건데요? 혹시 병원 갔다 왔을 때 받아놨던 서류 같은 거 있으신가요? 했더니 코드가 적혀있는 그 서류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진단 코드가. 그래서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약관을 한번 살펴봤죠. 그랬더니 딱 그 코드와 보상하는 코드가 일치를 하더라고. 그래서 어머니 이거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저랑 이거 진행을 해보시죠 해가지고 진행을 도와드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청구를 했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보험금이 입금이 됐죠. 무려 1,100만 원이 입금이 됐습니다. 외상성 뇌출혈 외에 머리 쪽에 다쳐가지고 나올 수 있는 진단비가 100만 원 정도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총 1,100만 원의 진단비를 받게 되었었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아, 이거다. 그 전에 제가 보험 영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었어요. 그냥 어떻게 보험 상품을 팔아야 될지, 어떻게 고객들에게 좀 혹하게 해가지고 영업을 해야 될지라는 고민을 많았었는데, 사실 제가 그런 걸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어머니가 그렇게 청구를 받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다 해서 그때부터 이제 어르신들의 보험금을 이제 찾아주는 그런 영업 활동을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활동을 하게 된 제일 저에게는 은인 같은 분이세요. 그분도 뭐 저 때문에 보험금을 뭐 많이 받아서 좋았겠지만, 저는 그로 인해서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영업 방식을 알게 된 거잖아요.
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꾸준히 영업 활동도 잘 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잘 지내셨죠?
살았어. 잘 지냈어.
네. <laughs> 네, 네.
덕분에 잘 지냈어.
아이고, 덕분에. 뭐.
아니 저 삼성에다 내가 여성시대를 했는데 9월 달에 끝났는데 지금까지 소식이 없어.
네. 그 80세에 끝났잖아.
그걸 우리가 그냥 찾으려면 찾는데 이제 먼저 한 사람이 이용하신 통신사가 어디지?
네. 어머니 거 핸드폰 통신사. 어디 거예요?
이거 옛날 거라 핸드폰 통신사 어딘가도 모르겠네.
KT? <laughs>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laughs> 확인해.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세요. KT.
KTD야.
저 이거 영업 활동하는 거 찍고 있어. <laughs>
아, 카메라구만.
예, 카메라. 이렇게 열심히 한다. 좀 보여주려고.
아, 이왕 하면서 열심히 하고 좋은
<laughs> <laughs>
일 많이 하면 서로가 다 좋아.
네, 맞아요.
서로가 좋아.
어머니 그때 그 보험금 지급됐던 거 문자 아직 남아있어요?
모르겠어.
그거 한 번만, 그거 한번 찍어가려고. <laughs> 오래돼가지고 한번 봐야겠다.
응.
되었구만.
입금 됐어요?
응.
<laughs>
아, 이렇게 쉰 놈을 젠작을 해야 하는데, 아니, 난 그 사람이 해줄지만 알고, 아이, 그러고 있으잖아.
몰라서들 우리들은 몰라서도 못해.
아이, 그리고 돈이 또 급하면 막 이런 걸 얼른 처리하는데, 하는데, 요, 803, 836백 얼마예요, 이거요.
여기. 아, 네, 836만 2,358원.
요.
네.
아따, 끝소리가 북.
<laughs>
그것도 넣어놓은 게
836만, 딱 하면 병원은 내가 보고 너 주마. 그래고. 그냥 내가 오늘 그냥 거시기 해버렸네.
아우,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와가지고.
아이고.
찾았어?
네, 찾았어. 네, 촬영했어.
너 있어?
아니. 그 영상에 어머니 뭐 청구했던 거 담으려고 왔었던 거거든. 제가 어머니 때문에 그렇게 지금 영업하고 있어요. 지난해 어른들 찾아다니면서 어머니처럼 청구 못한 사람들 보험금 청구해드리고,
좋은 일이요.
어머니 때문에 또 <laughs> 새로운 영업 방법을 알아가지고 <laughs> 그렇게 영업하고 있어.
그러게. 몰라서 못 오고 뭐다 그래요, 진짜.
네, 맞아요. 몰라서 못 하시는 분이 한두 명이 아니더라고.
몰라서 못 오고 모르지.
네.
아니, 그 종우떼기 한번 내가 싹 갖고 와봐야겠다.
그냥
한번 봐드릴게요, 연락을.
지금 갖고 와볼까?
저 지금 가야 돼, 근데.
가야지?
<laughs> 너무 늦게 왔어, 오늘.
지금 안 돼. 이따 한번 오면 내가 그거 한번 비춰줘야겠네.
네. 갖다 놔요, 여기다가. 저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네.
마침 와갖고, 그러면 며칠 있다 물어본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딱 맞춰서 잘 왔네. <laughs> 딱 맞춰서 잘 왔어. <laughs> 가볼게요. 네.
가셔.
네네. 어머니, 저 가볼게요. 네.
그래.
또 들리겠습니다. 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어떻게 또 때마침 어머님들이 저를 좀 기다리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보셨다시피 이쪽 시장은 제가 엄청 자주 영업을 다녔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상인분들이랑도 인사도 많이 나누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가면은 다들 절 반겨주시는 분위기예요. 먼저 인사도 해주시고 제가 인사하면은 반갑게 맞아주시기도 하고. 아무튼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머니가 9월 달에 만기가 되었던 보험이 하나 있으셨는데 이제 만기에 도래해가지고 환급금을 이제 받으려고 기존에 그 보험을 관리해주던 설계사분한테 연락을 드렸는데 지금 뭐 새로운 보험이랑은 이제 저한테 관리를 받고 계시잖아요. 어머니가 저희 쪽에다가 보험도 넣고 하시다 보니까 어떻게 좀 툴툴 맞게 그렇게 응대를 해주셨나 봐요. 기존에 그 관리하셨던 설계사분이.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오늘 하루 종일 <laughs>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계셨다고. 그래서 저 오면은 환급금 이거 저한테 좀 물어봐야겠다라고 하던 찰나에 제가 오늘 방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은 젊은 분들한테는 이 환급금 받는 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전화 한 통화하던가 아니면 인터넷 통해서 인증만 받아가지고 그렇게 청구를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사소하게 진짜 간단한 것도 되게 복잡해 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알고도 아 귀찮아 해서 못 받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고, 또 아예 모르면서 못 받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그런 일을 지금 돌아다니면서 좀 도움을 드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썰들이 되게 많아요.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구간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험금을 청구해 드렸고, 어떤 부분에서 보험금을 받아들였고, 이런 썰들이 많으니까 숨은 보험금을 찾았던 그런 내용들을 이제 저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